예, 오늘도 시장이 18포인트나 급등을 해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이런 부분입니다. 그 시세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관점에 따라서 업종을 선택을 하는 폭 자체가 틀리지요. 그러니까 뭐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단기 매매자, 중기 매매자, 또 중장기 매매자 이런 여러 부분들이 계실 겁니다. 행여 저는 단기 스윙 쪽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시세를 보시고 매일매일 시세를 점검하신다면 사실은 단기 매매자입니다. 올라가면, 그죠? 종목이 내 종목이 계속 올라갈 때는 중장기 매매자라고 그러고 중간에 떨어지면 나는 단기 매매자, 이렇게 바뀌는 성향이 사실은 투자가들의 대부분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고 좋은 종목을 오랫동안 꾸준히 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정말 중장기 매매자지요. 그래서 본인의 성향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전에 주도업종 부분과 비주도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자들은 주도업종이 하락을 하게 되면 비주도 업종, 소외 업종 부분이 그 공백을 메꾸고 갭을 메꾸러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 시장은 항상 주도 업종을 필요로 할 때, 주도주가 나타났을 때 시장은 상승하게 되고 그 시장의 상승은 주도 업종이 이끄는 겁니다. 그 주도주가 그래서 주도주인 거지요. 반등하다가 5% 10% 올라왔다고 우리는 주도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주도주는 그 주도주의 힘으로 상승을 하면서 여타 관련주들의 시세 확산을 이끌 때 그때 주도주라고 합니다. 다음 여러분들께서 고민스러운 부분이 OCI라든지 LG화학 뭐 이런 화학 관련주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자동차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그동안 소외를 받았었던 부분들은 계속 소외를 받고 있는 그런 시장이 전개되다 보니까 상당히 힘이 듭니다. 감히 고점을 예측한다는 건 주식에서 확인 매도, 손절 매도보다 더 어려운 것이 고점 예측 매도입니다. 그 매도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사실은 내 욕심을 자제하는 데서 나타나는 거죠. 제가 왜 갑자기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흥분은 항상 종합주가지수 상승과 갑자기 같은 업종 내에서 시세 확산이 전개될 때 조급해지게 마련입니다. 그 조급해지는 마련, 사실 곰곰이 되돌아가서 한번 살펴보세요. 2085포인트 2007년 11월 1일 날 고점이 형성됐습니다. 그때하고 지금은 판이하게 틀립니다. 사실은 종합주가지수가 그때 2085포인트를 찍었을 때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53조, 54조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0조가 넘어가고 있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지수 레벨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다만 우리가 걱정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지요. 지금 주도 업종을 매수를 했을 때 기간 행여 단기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이 전개될 때 버틸 수 있느냐. 그래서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단기 매매자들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는 비중을 좀 줄이고 보자. 왜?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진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합주가 지수가 상승하는 흐름이 전개가 추가적으로 전개되는 흐름이 전개되면, 그죠? 주도 업종 부분도 쉬어가는 흐름을 가지고 갈 수가 있다. 그죠? 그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그 이후에 시장의 흐름이 바뀌는지 하는 부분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굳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수급적인 측면에서 한번 보시면 수급 상황도 오늘 프로그램 매도가 일부 나왔죠. 그리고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참 투신 열심히 팝니다. 그죠? 투신권이 매도 정말 열심히 팔죠. 28일 연속 4조 8,600억을 매도했습니다. 투신권 매도할 만합니다. 그죠? 사실 여러분들 얼마나 고통스럽게 했습니까? 2007년 11월 1일 고점 만들고, 그죠? 무차별적으로 대기업 뭐 할 거 없이 엄청나게 시세를 확산시켜 놓고 그다음에 897포인트까지 하락한 그런 부분 개인 투자가분들이 이제 본전 와 있고 조금 수익 났으니 수익에 대한 환매 요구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건 개인 투자가들의 잘못이 아니라 무분별하게 투자했었던, 그죠? 비중 조절이라든지 아니면 타이밍을 적절치 못하게 했었던 부분에 대한 대가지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매수와 개인 매수를 개인 매수만 보지 말자. 그죠? 그 투신권 환매 자금, 결국 위험자산에 투자했었던 자금은 결국 여러분들 부동산이나 예금이나 갈 데가 없습니다. 결국 투자 자금 주식시장으로 들어오는데 그것이 자문형 랩으로 들어오고 있고 그런 가운데에서 개인으로 잡히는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단순히 개인과 기관 이 부분으로 가지 마십시오. 언제까지 여러분들 기관과 외국인 따라할 겁니까? 그죠? 외국인이 매도를 해도 내 종목이 자랑스러운 실적과 성장성을 마켓 쉐어를 확보하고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을 한다면 꿋꿋하게 들고 있을 필요도 있죠. 초보 투자가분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경우냐면 현대차 하루에 50만 주, 100만 주 거래되는데 아침에 외국인들이 20만 주 매도한다고, 그죠? 외국인 매도합니다. 주식 총수를 한번 보세요. 그죠? 그 주식 총수를 보게 되면 그 20만 주 별거 아닙니다. 그죠? 대한민국 중심의 기업들이 세계로 우뚝 서는 흐름을 갖고 가고 그런 부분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외국인들 사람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죠? 미국, 일본 시장이 지진 났을 때 외인들 처음엔 안 샀었습니다. 그죠? 3월 16일 5억 매수했나 그래요. 3월 17일부터 방사능 위험에 대한 부분이 희석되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매수를 과감하게 전개를 했죠. 그런 부분들로 보기에는 외국인이 전지전능한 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중요한 부분은 걔네들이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명확히만 알고 계시다면 크게 두려울 필요가 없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주도 업종 부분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종합주가지수 상승과 더불어서 상승하는 흐름이 전개가 되면 내일과 모레 화요일 수요일 부분에서 저는 조금씩 분할 이익 실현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좀 4월 말 부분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부분이 있다. 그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들은 또 수요일 날 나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단기 매매자냐 중기 매매자냐 그 속에서 추세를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 수급의 힘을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에서 매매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오늘 뭐 업종의 주도 업종 부분이 대부분 순환하는 흐름들을 보여줬고, 그죠? 현대중공업이라든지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LNG선 부분 이쪽 라인의 부분까지 강하게 치고 올라왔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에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나이지리아와 관련된 부분, 리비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시리아와 관련된 부분, 그런 부분을 통해서 유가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좀 강세를 보이지 않냐. 그래서 내일 체크 포인트는 유가와 관련된 흐름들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강약 조정, 비중 조절을 좀 잘 하시면서 이번 주 추가적 지수 상승에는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오히려 비중을 좀 축소하신 이후에 주 후반 부분에 다시 공격 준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